근데 이거 그냥 줄만 서면 되는 건가?
어, 거기겠지? 아직 마감은 안 된 것 같은데? 어,
어떡해, 대박. 네즈코 우리 집에 있는 저 피규어. 헉, 금방 들어가네, 그래도. 어? 바로 입장.
바로 춤.
떨린다. 뭐 살 거야? 자기 기유 살 거야?
한 보고? 재미난 거 있으면 봐야지. 렌고쿠다, 렌고쿠.
아니, 렌고쿠, 렌고쿠 말고. 나는 렌고쿠가 좋긴 한데 렌고쿠 말고. 얼굴이 부었어.
신분증이 필요하나요? 아, 저기 있는 파는 아이템들이 되어 있구나.
입장 특전. 저희 매장 이용 빨리 사야 되는구나. 어, 나, 나, 나도, 나도 저기서 사진 찍을 거야.
응. 제니츠?
어, 나는,
제니츠가 안 보이네?
그러네. 그래도, 그래도 마감 안 돼서 어디. 엄마 왔으면 좋아했을 텐데.
그러니까.
아쉽게 됐지 뭐. 엄마 탓이지. 우와. 대박, 대박. 대박.
누구 옆에 포징?
나 그럼 기유 옆에 쓸게. 제니츠가 없으니. 아, 쟤도 있는, 무이치로도 있는데. 아니, 볼에 뭐가 나가지고.
오빠 근데 뭐 사긴 살 거야? 어, 사람 근데 진짜 많아.
응, 살까?
버거. 사십일단아.
네.
젠츠. 각성했다고. 나의 젠츠. 와! 아. 어, 양말. 양말은 좀 그런데? 우리 약간 소품류로 볼까? 유에프씨?
왜 없이?
아, 상현은 싫어. 아, 얘도 진짜 짜증나는데, 맞지?
짜증나긴 하지.
네즈코, 네즈코랑 사진 찍을까? 우리 집에 이 피규어가 있다고.
아, 얘도 짜증나는데.
아, 개 싫어, 진짜. 아, 헐. 이, 이런 걸로 하나 사면 될 것 같은데, 우리 집에 그, 놓는 데다가?
음.
보여줘야지.
음, 아이고. 어머니 이거 하나 사드릴게.
엄마 이노스케?
어.
엄마 이노스케 좋아하지? 이노스케 얼만데, 근데? 근데 난 솔직히 기유 말고, 아, 젠이츠 있네!
펜스도 있어.
다시, 다시 생각해봐야겠어.
이건 얼마일까?
아, 이게 그거지?
랜덤 카드야.
랜덤 카드?
아, 난 이게 좋은 것 같아. 카드 키 홀더.
하나 하나 살게.
아, 잠깐만, 얼만데?
어? 랜덤의 그 재미가 있잖아. 두 개,
우리가 그 일본의 추억을 기억해, 그날.
두 개, 두 개.
<laughs> 만 팔천 원. 그래. 이거 근데 무슨 편인데? 뭐 그런 건 안 나오니까. 카드팩. 아, 이게 뭐 그거 보- 있네. 이게 도곡마을 편. 이거 무슨 편이야? 합동 강화 훈련 편.
아,
이게 무한열차 편이야.
다 달라?
응. 환락의 거리도 재밌는데.
어떤 걸로 해?
그래도 무한열차. 무한열차? 이게 무한열차야.
완열차?
어. 저쪽에 근데 더 많을 것 같기는 한데. 어, 뭐야? 개 귀엽다.
마우스패드인가?
오빠 이거 봐. 미니 등신대래. 야, 저쪽도 구경.
어머니 근데 키, 키링 안 쓰지?
엄마? 아, 여기가 많아, 오빠. 여기가. 아, 여기가 배지다, 배지.
아, 저것도 키링인가? 이게 아니잖아.
키링도 있다. 오빠 근데 배지는 필요 없지?
음, 그치.
아, 저 키링이 갖고 싶어, 나는. 아, 이, 이, 이게 이건가?
무한열차가 낫지. 기본 아니면 무한열차.
응. 아, 이게 이거다. 이게 이거다, 오빠.
기본이 맞는 거야.
털기 버전. 아, 이, 이걸로 살까? 저거 말고? 이, 이거 말고 이걸로 살까 봐. 이게 더 귀여운 것 같아.
그래.
아.
혜니야, 혜니야 골라줘.
얘 아니면, 네즈코 아니면, 이노스케.
저번에 혜니가 렌고쿠 하나 뽑았잖아.
나 믿지?
믿어, 믿어.
아, 어떡하, 어두워.
뽑아.
아, 근데 알 수가 없다.
진짜 아니 근데 약간 칼 모양이 있어. 얘는 약간 위로 볼록하고 얘는 옆으로 볼록한데.
어? 이거 젠이츠 같아.
어, 나
응.
왜 옷은 아무도 안 사? 마이클 잭슨.
떨리네. 왜냐면 내가 일본에서 렌고쿠 동생을 뽑은 그 충격이 아직.
자, 호웨이도 써.
알았어. 엄청 많이 나왔거든. 만약에 이노스케가 나왔다? 엄마한테 하나 양보하고. 우리 엄마는 이노스케를 좋아하니까. 오빠가 내가 뭘 생각하고 뽑은 거야? 이거, 이거 뭐 생각하고 뽑은 거야?
그냥 뭔가 약간 날카로웠어. 모양이.
그러니까 누구, 누구였으면 좋겠어?
이노스.
이노스케? 웬일로 기유를. 아, 나,
어머니, 나 어머니 생각하는 거야.
아, 엄마? 엄마는 나오면 주는 거지. 엄마는 안 왔으니까 장댕이야.
나는 내가 어머니 챙겨.
그럼 내가 뭐가 돼? 그럼 내가 뭐가 돼? 아, 오빠. 떨린다. 잠깐만. 이거는 근데 진짜 아, 봐버렸다. 그래도 좋은 거네. 탄지로. 주인공이잖아. 잠깐만.
네.
근데 하지만 나는 내 집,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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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렇게 하는구나.
제발, 제발, 젠이츠, 제발.
자, 자, 자. 내가 한번 볼게.
아니야, 이거야.
제발 누구?
젠이츠 아니면 네즈코.
젠이츠?
젠이츠 아니면 네즈코. 젠이츠 아니면 네즈코. 뭐야? 뭔데? 아, 제발. 이노스케인가? 어? 대박. 내가 그래. 어떡해. 진짜 대박이다, 진짜로. 내가 이걸 뽑다니. 헉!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박.
와, 진짜. 근데 주인공 두 명이나 나왔어. 어, 근데 좀 운 좋았다. 이노스케도 나왔고.
대박이다. 이게 만 팔천 원이라니.
귀여워. 우리 집에 올 수 있게 됐어, 젠이츠. 근데 좀 잘 뽑았다. 무이치로? 엄마, 엄마는 이거 이노스케.
이거구나.
네, 감사합니다. 오빠 이것도 좀 먹어봐. 달라. 다른 거야.